스마트 공방 프로그램 설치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메일로 송부드린 첨부 파일을 클릭하여 다운로드합니다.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더블 클릭한 후 실행 버튼을 누릅니다. 다음 버튼을 누릅니다. 전체 설치가 선택되어 있는지 확인한 후 다음 버튼을 누릅니다. 설치 위치는 기본으로 C드라이브로 설정되어 있으나 설치 위치는 변경 버튼을 통해 변경 가능합니다. 다음 버튼을 누릅니다. 설치 버튼을 누릅니다. 설치를 진행합니다. 완료 버튼을 누릅니다. 업무 파일 복사가 완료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바탕화면에 프로그램 아이콘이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공방 프로그램을 클릭하면 업데이트가 진행됩니다. 업데이트가 완료될 때까지 잠시 기다립니다. 조회된 로그인 창에 아이디, 비밀번호 등을 입력하신 후 사용하시면 됩니다.